Hi hi. 드디어 우리 드림이들 트랙비디오 공개되는 날입니다, 여러분. 사월 이십이일 여섯 시에 공개였는데요. 제가 사정상 여섯 시에는 보지 못해가지고 지금 아홉 시 십구 분인데 트랙비디오 첫 번째 너의 자리라는 곡을 보려고 합니다. 아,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드림이들의 컴백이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되고, 이제 일이칠 컴백을 기다리면서 우리 트랙 비디오들을 봤잖아요. 얼마나 또 멋있는 게 나올 것인가, 우리 드림이들 또 얼마나 또 잘 해낼 것인가, 이런 거 너무 기대가 되고, 이 트랙 비디오가 좀 약간 그 감질맛 나면서도 이게 딱 미리 공개되면서 아, 우리 이 정도로 준비했어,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하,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아까 그 뭐지? 관련 기사가 났더라고요. 그 트랙 비디오에 대해서.
어쿠스틱 기타 선율과 NCT 드림의 부드러운 보컬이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곡으로 퍼즐을 소재로 한 가사에는 오랜 시간 한 조각씩 맞춰나가며 완성된 소중한 관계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았으며.
멤버 제노, 재민이 작사에 참여해 진솔함을 더했다. 와우. 우리 제노랑 재민이 저 이렇게 앨범 만드는데 참여하는 거 진짜 새삼 진짜 내가 다 뿌듯해. 우리 드림이는 내가 키운 것 같고. 제가 진짜 이거를 미리 안 보려고 몇 시간 동안 트위터, 인스타 모두 안 했어요. 지인들한테도 제발 스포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거든요. 이제, 이제 세 시간 후에나 보게 됐는데 후회야. 우리 빨리 보러 가시죠. 아, 궁금해 죽겠네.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go! 어, 뭐야? 어, 청순. Oh my god. 인준아! 안 돼! 어, 미쳤나봐, 진짜. 아, 어머. 어, 진짜 예뻐. 어머. 천러. 어. 와, 천러 목소리 미쳤다. 어머, 깃털 뭐야? 어. 박지성. 어머, 마지막 한 조각 이렇게 맞추는 느낌? 와.
잠시만요. 아니 진짜 미쳤나? 진짜? 뭐지? 아, 이런 분위기의 노래가 그동안 없었잖아요, 드림이들한테. 너무 색다른데? 막 점점 점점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좋은데 저는 이런 잔잔한 분위기 진짜 좋거든요. 일단 딱 옷만 봤을 때는 약간 어, 드컴투랑 느낌이 비슷하려나 했는데 완전 아니야. 이건 완전 드림만의 바이브라고. 이거 완전 미쳤나? 황인준 진짜 미쳤나? 아, 참. 흰 배경에 이 자켓 입힌 사람 나와. 나와. 진짜 돈줄을 내줄 테니까. 그리고 천러의 그 후렴 부분, 제가 천러의 그 음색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진짜 미쳤나 진짜? 이런 아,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. 와, 아니 이렇게 처음부터 강력하면 도대체 앞으로 나올 세 곡, 세 곡의 트랙 비디오와 뮤직비디오, 타이틀곡의 뮤직비디오 네 곡 어쩌려고 그래 진짜? 이런 잔잔한 노래로 트랙 비디오의 스타트를 끄는 것도 저는 진짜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. 이 분위기 너무 좋았어. 처음부터 막 브락브락브락 이러면 약간 어우, 오 굉장히 센데 약간 이럴 텐데 좀 잔잔하게 시작해가지고 점점 점점 강한 걸 보여주는 것도 아주 조, 좋은 그런 거다. 약간 아. 아 그리고 여러분 혹시나 아셔, 아셨을지 모르겠지만 제 머리가 좀 천러 손민수거든요. <laughs> 천러의 이 블루 블랙 느낌이 잘 나오네. 이 색색깔로 나오는 이 배경들도 진짜 너무 예쁘다. 자, 이제 아홉 시죠? 세 시간 후면 또 내일 나올 트랙 비디오의 티저 이미지가 나옵니다. 티저 이미지를 보고 또 과연 어떤 곡이 나를 반겨줄지. 그리고 내일은 또 제노의 생일이잖아요. 어떤 특별한 트랙 비디오로 제노 생일을 또 더 빛나게 해줄지 기대를 해보면서 내일을 또 좀, 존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Hi hi. 둘째 날입니다, 여러분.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삼 일 Seven Days 트랙 비디오가 나왔고요. 제가 이제 오늘 이십삼 일 제노 생일이었잖아요. 그래서 제노 생일 카페를 투어를 열심히 돌고 현재 열 시 사십오 분 드디어 트랙 비디오를 봅니다. 아니 시간 맞춰서 제때 보고 싶은데 그 리액션 영상을 찍으려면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. 카페에서 찍을 여건도 안 되고 그랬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반응들을 보니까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그럼 바로 트랙 비디오 보러 가시죠! 어제 이제 인준이가 브이앱에서 Seven Days를 스포를 했어요, 또. 그래서 후렴 부분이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지만 또 노래는 끝까지 들어봐야 아는 거니까. 아, 너무 떨려. 아, 맞다. 마이크 깜빡했다. 잠깐. 자, 준비는 됐어. 준비 완료. 나 이제 보면 되는데. 너무 떨리네. 자, 어, 잠깐만, 안 돼, 아니야!
자, 여러분 보겠습니다. Ready, set, go. 어, 귀여워. 뭐야. 아, 인준이 이 초록색 너무 잘 어울려. 미쳤나봐. 아, 노래 너무 좋은데? 와, 이거 뭐야? 컨셉 미쳤는데? 황인준 개 귀여워. 와. 어, 황인준! <gasps> 너무 예뻐. 와, 노래 너무 좋다. 어, 지성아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잠깐만요. 와, 이게 일단은 어제 인준이가 들려줬던 스포보다는 조금 더 밝고 청량한 느낌이고, 제노랑 재민이 보컬. 아, 뭐부터 얘기를 해야 되지? <laughs> 진짜. 인준이가 진짜 미쳤네요, 이거. 인준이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색의 옷을 입어가지고 인준이가 진짜 돋보이고, 뭐 제노, 재민이 보컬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그 컨셉을 보니까 그 티저 이미지마다 드림이들이 했던 노래들로 컨셉을 이렇게 각각 잡아가지고 찍은 것 같던데, 그런 모습부터 시작해서 우리 육드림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들, 뀨! 이거 한 것도 일 분 이십오 초가 이렇게 짧은 시간인가? 나는 일 초처럼 느껴졌어, 진짜로. 진짜 미친 것 같아. 와, 이거를 이제 봤다니. 나 좀 반성해야 된다, 진짜 솔직히. 일단은 저는 만약에 두 곡밖에 안 나왔지만 일 위 one pick을 뽑자면 지금 당장 one pick은 Seven Days 내게 말해줘 이 곡인 것 같고요. 저 이런 청량 분위기 너무 좋아요. 드림이들의 청량 분위기. 하, 진짜. 여태까지 trackvideo 안 찍고 뭐했니 진짜 스에마. 이런 모습을 보여줘서 너무 고맙네요. 사실 트랙 비디오가 아니면 수록곡을 어떤 영상, 무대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적잖아요. 근데 이런 트랙 비디오로 우리 아이들의 레전드 이 리즈, 리즈 모습을 뭐 항상 삼백육십오 일 always 리즈지만 하여튼 리즈 모습을 담을 수 있어서 저 진짜 그걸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. 지금 이거지. 드림은 이거지. 진짜 딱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드림은 이거거든. 이거거든. 내일, 그리고 내일 모레 나올 트랙 비디오도 정말 기대됩니다. 미치겠어요. 아주 그냥. 그러면 내일을 또 기다려보면서 여러분 그럼 바이.